안녕하십니까, 투명한 남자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오 점 사 미터 카본 폴대를, 아, 오 점 사 미터란다, 칠 미터 카본 폴대를 어, 써보려고 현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 집 근처인데 바로 앞이에요. 여기 앞에 이제 풀빌라가 있는데, 어, 여기 보이신 여기 카페 있죠? 아, 카페란다. 한우 와이란노. 어, 여기 보이는 이제 풀빌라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바닷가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기적인 관리가 좀 중요한 곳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일반적인 펜션보다는 가격이 더 비싸거든요. 그러면 그 비싼 이유가 사실 저기 통창에서 이 바다를 보는 어느 정도 그 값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가치를 잘 아시는 사장님이라서 어, 정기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카본 폴대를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거냐면은, 저기 보이시면 여기가 이 층입니다. 근데 어, 요 밑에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스카이 차량을 불러도 되는데 스카이 차량을 부르게 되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본 폴대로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칠 미터 카본 폴대에다가 스키지를 이렇게 연결해 놨고요. 오 점 사 미터 삼 섹션, <laughs> 삼 섹션, 아, 바로 말로 삼 섹션 <laughs> 어, 폴대에다가 이제 온거 워셔를 해가지고 얘로 버핑을 하고 카본 폴대로 이제 스키지를 하는, 어, 그런 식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죽이네. 아, 너무 좋다. 이런 날에 유리창 청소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거죠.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며 살자 진짜. 감사하며 살아요. 근데 지금 들어가도 되나? 차가 왜 안 나가지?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 분이거든요. 남자는 직진이지. 아니, 사람 있는데 전화를 해야겠다, 씨. 네, 사장님. 주차장에 차가 한 대 있는데 아직 안 나가신 것 같은데. 네네, 알겠습니다. 오 분 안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장비 세팅하면 좀 기다리겠습니다. 짜자잔. Housekeeping, housekeeping 없죠? 아니, 어디 유튜브에서 봤는데 강릉에 계신 호텔 한 대표님이 방에 들어갈 때 손님인지 없는지 확인할 때 이러더라고. 똑똑 housekeeping, housekeeping 이렇게. 그냥 그게 멋있어 보여서 해봤어요. Housekeeping. 어우, 힘들어. 올라오는 게 제일 힘들어. 여기는 이제 폴대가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서 일단 다 닦고 올게요, 여러분들. 바닷가 앞이라서 확실히 오염이 빨리빨리 돼. 그래서 여기는 외창만 닦으면 되는 곳이라서 금방금방 합니다. 정기관리의 장점, 관리가 돼 있다 보니까 스키지 한 번으로도 퀄리티가 잘 나와요. 그래도 꼼꼼하게 해줘야 돼.
안녕하세요, 사장님. 일하는 거 찍고 있는 겁니다. 아, 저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도 올리고 아니면 인스타에도 올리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위에를 이제 폴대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진짜 솔직하게 리뷰할게요. 솔직하게. 옹도 우선 세정제를 할 때 여기 위에 있죠. 항상 여기가 잘 안 나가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문질문질 하니까 나가는데 이 윗부분은 힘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좀 더 꼼꼼하게 사이드 부분하고 이렇게 하고 칠 미터 카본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칠 미터가 더 가볍습니다. 픽시 집게에다가 걸레를 꽂아 사이드랑 가운데 부분 남아있는 잔수를 얘로 마무리 해줘 보겠습니다. 에그테일로 버핑. 이렇게 하면 끝. 지금 카본으로 쓰고 있거든요. 확실히 오 점 사 미터 폴대보다 텐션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습니다. 반, 반개 닦았다고 땀나네요, 땀나. 여기 이제 밑에가 이제 수영장이거든요. 이거 밟으면 바로 물에 빠지는 거라 가지고 여기서부터 작업할 때는 좀 조심하게. 아, 이거 물에 빠지면 유튜브 각이긴 한데. <laughs> 네, 만약에 이거 물에 빠지, 빠져가지고 조회수 일만 나온다. 그럼 나 빠질게요. 학구 유튜버의 현실. 오 점 사 미터로 버핑을 이 층 정도까지는 오 점 사 미터 가지고 있으면은 충분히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자, 버핑 끝내고 너무 지체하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말라보면은 골치 아픕니다. 이제 올립니다. 무수하게 스키지 가자. 유리걸레 글라스킨 잔수 제거. 자, 지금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빨리 해야 돼. 진짜 저는 이 점 사 미터 그린스팟 폴대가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가볍고 섹션이 두 개라 가지고 크기도 작아가지고 싣고 다니기도 좋고. 칠 미터 카본 폴대랑 wagtail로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랴 일하랴 찍으랴, 와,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Wagtail을 쓰시는 분들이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폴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힘 전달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잘 안 뒤집어지거든요. 카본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자, squeeze 한번 했고요. Squeeze도 제가 바라고 하는 대로 바로바로 따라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집게에다가 그 남아있는 잔수들을 닦아주고. 자, 이번에는 바로 밑단 칠 미터잖아요. 칠 미터인데 섹션이 여섯 개나 있기 때문에 바디 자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요 정도 애매한 높이에서도 칠 미터 카본으로 계속 작업해도 되거든요. 섹션이 많으니까 확실히 바디가 짧아서 폴대를 중간중간에 안 바꿔도 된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섹션이, 첫 번째 섹션은 이거거든요. 바로 이 어댑터로 왔다 갔다 끼는 건데, 꽂고 여기 보면 나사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돌리는 건데, 이게 좀 제대로 안 조여 있으면은 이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쓱 풀리죠. 잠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squeeze 할 때는 항상 요거를 잘 쪼아줘야 돼. 끝까지 잘 쪼은 상태에서 닫아야 아무리 힘을 줘도 삼 대 칠백인 내가 힘을 줘도 안 빠진다. 이 상태에서 squeeze를 해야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 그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그린스팟 칠 미터 카본 폴대를 실제 제 전기거래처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확실히 카본 폴대다 보니까 무게가 가벼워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은 무게가 가벼우면 이게 squeeze가 잘 될까라는 그런 좀 걱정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 잘 따라와주고, 내가 일로 가자 하면 얘가 일로 가고 절로 가자 하면 절로 가는, 어, 그게 좀 좋았습니다. <laughs> 칠 미터 카본 폴대 덕분에, 어, 현장을 마무리 잘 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다음에도 좀 높은 현장이 많이 생긴다면은, 어, 요 카본 폴대, 어, 그린스팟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쉬어야지.